종지용출품 373. 이때 네 분의 큰 보살께서 게송으로 말하였다. 세존께서 편안하사 병도 없고 고통 없어 중생교화하시느라 피로함이 없으시며, 또한 여러 중생들이 가르침을 받아 지녀 세존님의 몸과 마음 피로하게 않나이까. 이때 세존께서 보살 대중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었다. 이와 같도다 여러 선남자들아. 여래는 편안하여 조그마한 병도 없고 조그마한 괴로움도 없으며 모든 중생들도 교화하기 쉬워 피로함이 없느니라. 왜냐하면 이 여러 중생은 오랜 세상으로부터 나의 교화를 항상 받았으며 또한 과거에 많은 부처님들을 공경하고 존중하여 모든 선근을 심은 까닭이니라. 이 많은 중생들이 처음에 내 몸을 보고 내 설법을 듣고 모두 믿고 받아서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나니 먼저 배우고 익힌 소승은 제외하느니라. 종지용출품 373. 이때 네 분의 큰 보살께서 게송으로 말하였다. 세존께서 편안하사 병도 없고 고통 없어 중생교화하시느라 피로함이 없으시며 또한 여러 중생들이 가르침을 받아 지녀 세존님의 몸과 마음 피로하게 않나이까. 이때 세존께서 보살 대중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었다. 이와 같도다 여러 선남자들아. 여래는 편안하여 조그마한 병도 없고 조그마한 괴로움도 없으며 모든 중생들도 교화하기 쉬워 피로함이 없느니라. 왜냐하면 이 여러 중생은 오랜 세상으로부터 나의 교화를 항상 받았으며 또한 과거에 많은 부처님들을 공경하고 존중하여 모든 선근을 심은 까닭이니라.
이 많은 중생들이 처음에 내 몸을 보고 내 설법을 듣고 모두 믿고 받아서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나니, 먼저 배우고 익힌 소승은 제외하느니라. 종지용출품 373. 이때 네 분의 큰 보살께서 게송으로 말하였다. 세존께서 편안하사 병도 없고 고통 없어 중생교화하시느라 피로함이 없으시며, 또한 여러 중생들이 가르침을 받아 지녀 세존님의 몸과 마음 피로하게 않나이까. 이때 세존께서 보살 대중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었다. 이와 같도다. 여러 선남자들아. 여래는 편안하여 조그마한 병도 없고 조그마한 괴로움도 없으며 모든 중생들도 교화하기 쉬워 피로함이 없느니라. 왜냐하면 이 여러 중생은 오랜 세상으로부터 나의 교화를 항상 받았으며 또한 과거에 많은 부처님들을 공경하고 존중하여 모든 선근을 심은 까닭이니라. 이 많은 중생들이 처음에 내 몸을 보고 내 설법을 듣고 모두 믿고 받아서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나니, 먼저 배우고 익힌 소승은 제외하느니라. 종지용출품 373. 이때 네 분의 큰 보살께서 게송으로 말하였다. 세존께서 편안하사 병도 없고 고통 없어 중생교화하시느라 피로함이 없으시며 또한 여러 중생들이 가르침을 받아 지녀 세존님의 몸과 마음 피로하게 않나이까.
이때 세존께서 보살 대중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었다. 이와 같도다. 여러 선남자들아. 여래는 편안하여 조그마한 병도 없고 조그마한 괴로움도 없으며 모든 중생들도 교화하기 쉬워 피로함이 없느니라. 왜냐하면 이 여러 중생은 오랜 세상으로부터 나의 교화를 항상 받았으며 또한 과거에 많은 부처님들을 공경하고 존중하여 모든 선근을 심은 까닭이니라. 이 많은 중생들이 처음에 내 몸을 보고 내 설법을 듣고 모두 믿고 받아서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나니 먼저 배우고 익힌 소승은 제외하느니라. 종지용출품 373. 이때 네 분의 큰 보살께서 게송으로 말하였다. 세존께서 편안하사 병도 없고 고통 없어 중생교화 하시느라 피로함이 없으시며 또한 여러 중생들이 가르침을 받아 지녀 세존님의 몸과 마음 피로하게 않나이까. 이때 세존께서 보살 대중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었다. 이와 같도다. 여러 선남자들아. 여래는 편안하여 조그마한 병도 없고 조그마한 괴로움도 없으며 모든 중생들도 교화하기 쉬워 피로함이 없느니라. 왜냐하면 이 여러 중생은 오랜 세상으로부터 나의 교화를 항상 받았으며 또한 과거에 많은 부처님들을 공경하고 존중하여 모든 선근을 심은 까닭이니라. 이 많은 중생들이 처음에 내 몸을 보고 내 설법을 듣고 모두 믿고 받아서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나니 먼저 배우고 익힌 소승은 제외하느니라.
종지용출품 373. 이때 네 분의 큰 보살께서 게송으로 말하였다. 세존께서 편안하사 병도 없고 고통 없어 중생교화하시느라 피로함이 없으시며, 또한 여러 중생들이 가르침을 받아 지녀 세존님의 몸과 마음 피로하게 않나이까. 이때 세존께서 보살 대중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었다. 이와 같도다. 여러 선남자들아. 여래는 편안하여 조그마한 병도 없고 조그마한 괴로움도 없으며 모든 중생들도 교화하기 쉬워 피로함이 없느니라. 왜냐하면 이 여러 중생은 오랜 세상으로부터 나의 교화를 항상 받았으며.